어, 우리가 가야 할 궁극적인 목표는 이런 것들을 읽어내는 게 이제 궁극적인 목표고요. 그다음에 지금 당연히 이런 문제들을 어, 푸는 게 힘드실 수 있습니다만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해야 할 부분들이기 때문에 어, 지금 어떻게 제가 해석을 하고 어떻게 주어 동사를 잡아가는지 이런 것에 여러분들이 좀 집중하면서 어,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예 지금 손을 대기가 힘드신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뭐 어떤 분들은 이미 뭐 다 채점도 다 돼 있는 분들도 있고 이미 다 푸신 분들도 있고 사람들마다 다 지금 격차는 다 있습니다만 지금 중요한 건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방향성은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우리가 문법과 구문을 하는 이유가 이런 해석을 잘하기 위함이다 라는 생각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 번, <clears throat> 아, 삼 번 주어를 잡아보겠습니다. Everyone 너무 쉽네요. Expect 동사 의미는 알아두셔야 돼요. 단어는 외워주시고요. 사람들은 기대한다, 예상한다, 기대한다. Schools of the future, 학교는 학교인데 어떤 학교? 전명구 이렇게 묶어서 미래의 학교가, 미래의 학교 to have 가지게 된다. 미래 학교가 to have 뭘 가져요? An array of 이런 게 좀 어렵죠. 이런 거 해석 처리하는 거. An array of 연속에, 일 년 연속에, 연속에 일 년에 뭐 이런 뜻인데 그냥 많은으로 해석해도 전혀 무리가 없어요. 많은 연속의 기술이니까 그냥 많은 기술, 많은 기술. 그럼 이게 해석하면 사람들은 예상한다. 미래 학교가 많은 기술을 가질 것이라고. 많은 기술을 가질 것이라고. 됐어요? 많은 기술을 in every, uh, every classroom. 모든 이 교실이에요. 모든 교실에. 됐습니까? 그리고 library 계속 연결되네요. 교실, 도서관, study hall, 뭐 강당, 뭐, 그, 뭐 도서관 이런 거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모든 곳에 다 기술을 갖게 될 것이다. 그러나 experts point out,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하겠죠. 하고자 하는 말. 위에는 그냥 통념이에요. 통념. 통념이 항상 글의 주제가 될 수는 없습니다. 통념은 주제가 아니에요. 이 통념에 대한 반박이나 이런 것들이 주제죠.
그러나 전문가들은 여기서부터 이제 주제가 나올 수 있어요. 무엇을 point out 했냐면, 지적했냐면 that이라는 것을. 그 that이 뭐냐면 even the most technologically advanced school, 여기까지 싹 다 주어입니다. Even the most technologically advanced school, 심지어 가장 기술적으로 진보된 학교. 전문가들이 지적한 게 뭐냐면 가장 과학적으로 진보된 학교도 will also need, 얘가 동사입니다. will need, 또한 필요로 해요. 뭘 필요로 하냐면 to have, 갖는 것. 뭘 갖는 것이냐면 공간을 갖는 것. 근데 그 공간은 공간인데 어떤 공간이냐면 free, 이렇게 명사를 뒤에서 꾸며주고 있어요. free라는 형용사는요, 뭐뭐가 없는 이라는 뜻입니다. 없는. 우리 sugar free 이런 거 들어봤죠? Sugar free 뭐예요? 설탕이 없는, 무당. 혹은 duty free 뭐 이런 거 들어봤죠? 뭔 뜻이에요? 면세의, duty가 의무니까요. Duty free, duty가 없는, 의무가 없는, 면세. Space free, 공간이 뭐가 없는 공간인 거야? Free of technological devices. 공간은 공간인데 기술적 공, 기술적 장치들, 기술 장비들이 없는 그런 공간이 필요합니다. This is because, 그것은요. This is because certain aspect of intelligence. 이것은 왜 그러냐면 because 특정 지능은 aspect of intelligence, aspect 하면 점, 부분들. 어떤 지능의 부분들은 어떤 지능의 부분들은 are best developed, 가장 잘 develop 되어져요. 가장 잘 만들어집니다. Using, 뭐뭐 하면서, 뭐뭐 하면서로 해석하시면 돼요. 문장 끝난 다음에 ing는 뭐뭐 하면서, 뭐 하면서, 사용하면서, 뭘 사용하면서? Non-digital method. Non-digital, 기술이 아닌, 기술이 아닌 그런 방법들. 예를 들면 뭐 책 같은 게 있겠죠. 그냥 단순 책. Such as, 예를 들면, such as가 예를 들면이라는 뜻이에요. 뭐뭐처럼, 예를 들면, 얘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예시의 전치사. 예를 들면 writing by hand, 손으로 글쓰기. 맨날 타이핑만 치는 게 아니라 손으로 글쓰기.
Computing, 계산하기. By long division, 오랜 나눗셈으로 계산하기. 계산기만 두들리면 되는 게 아니라 직접 계산해야지 뭔가 얻어가는 것도 있잖아요. 그리고 doing research, 연구해보기. Doing research, 조사하고 연구해보기. 뭐 하면서? using 또 한번 사용하면서 physical books, 물리적인 책들. Physical book 하면 진짜 이런 책을 얘기하는 겁니다. 전자책이 아니라 이북이 아니라 physical book 하면 진짜 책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책들을 이용해서 물리적인 책들, 실제 존재하는 책들을 이용해서 한번 뭐 연구 조사해보기. 이런 걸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게 많거든요. Therefore, 그러므로 자, 이제 주제는 뭐였습니까? 기술이 없는 것, 기술 학교에서 뭐든지 다 기술로 하면 안 된다. 과학 기술이 항상 필요한 건 아니다. 과학 기술 없이 배울 수 있는 것도 중요하다. 뭐 그런 얘기였어요. 자, 이제 잘 봅니다. 그러므로 it is not feasible. 적합하지 않대요. 이런 게 중요합니다. 적합하지 않아. 자, it 가짜입니다. 가주어. 얘가 진짜 주어요. 가주어 진주어 구문입니다. 적합하지 않아. 이것은 적합하지 않아. For any learning institution, 이거는 이제 학습의 기관이거든요. 학교를 얘기하는 겁니다. 학습 기관, 즉 학교에게 투부정사하는 것은 적합하지 않아. 그럼 이 투부정사에는 기술로 가득 차는 거예요? 아니면 기술이 없는 거예요? 적합하지 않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기술로 가득 찬 겁니까? 아니면 기술이 없는 겁니까? 기술이 가득 차 있는 것. 이게 들어가야죠. 기술에 의존하는 것. 교육의 기술에 의존하는 것, 과학적 기술에 의존하는 것은 적합하지 않아. 이게 맞겠네요. 그죠? 그럼 우리는 빈칸에 들어갈 것은 기술에 의존하고 기술에 항상 가, 기술로 가득 차 있는 그런 교실. 그것은 적합하지 않아. 일 번. Acquire technologically advanced teaching material. 얻는 것. 뭘 얻어? 기술적으로 진보된 teaching material을 얻는 것. 얻는다라는 표현은 아예 소재가 아닙니다. Teaching material을 얻는 것 아닙니다. Rely on, 의존하는 것. Exclusively, exclusive는 독점적으로, 주로, 그냥 완전히 뭐 이런 뜻이에요. 독점적으로 어디에만 의존하는 것. Rely on 하면 의존하는 겁니다.
Exclusive, 배타적으로, 독점적으로 어디 어디에만 의존하는 것. 디지털 instruction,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와? Instructional materials. 디지털의 교육 자료, 디지털 교육 자료에 의존하기. 배타적으로 교육 자료에만 의존하는 것은 뭐하다? 적합하지 않다. 답 몇 번입니까? 이 번이죠. 기술에만 의존하는 것. 우리가 빈칸에서 들어가야 될 것은 기술에 의존하는 겁니다. 기술에 의존하는 것은 이 번에 있었네요. 가르치는 것, non-digital skills. 디지털 스킬이 아닌 걸 가르치는 것. 만약에 이 삼 번을 답으로 간다면 삼 번은 not이 없었어야죠. It is feasible. Not이 없었으면 답은 삼 번이었지. Not이 있었기 때문에 답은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배타적으로, 다른 거 말고 배타적으로, 그러니까 유일하게라는 뜻이에요. 유일하게. 이런 말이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났을까? 유일하게. 유일하게 디지털 instructional materials에만, 기술적인 자료에만 의존하는 것은 뭐하다? 적합하지 않다. 이 번이었죠. 사 번 같은 경우는 escape, 탈출하는 겁니다. 어디서? 기술적 개입에서 탈출하는 것. Intrusion of technology in the classrooms. 기술적 유입, intrusion 하면 이제 유입을 얘기하는 겁니다. 기술 유입으로부터 탈출하는 거. 얘는 그러면 삼 번이랑 사 번 같은 말이죠. 기술에서 벗어나는 거니까. 우리는 빈칸에 들어갈 건 기술에 의존하는 겁니다. 기술에 의존하는 것은 안 좋다. 사 번 가겠습니다. 내용 일치 문제입니다. 얘는 좀 어려우셨겠네요. 보기도 다섯 개고 게다가 보기도 다 영어입니다. 가봅니다. Railroad, 열차는 were 뭐였다? Unchallenged, 도전을 받지 않는 도전을 받지 않는 리더다. 즉 어, 적이 없는, 적이 없었던 뭐다? 주도자였다. 어디 있어서? 운송에 있어서요. 가장 일 등 리더였다. 무적의 리더였다. 운송에 있어서. 얼마 동안? one hundred years, 백 년 동안요. 그러나 beginning in the early nineteen hundreds, 천구백 년대 초에 시작하면서, 천구백 년대 초가 시작하면서 이 열차들이 face competition, 경쟁에 직면했습니다. face는 여기서 직면하다, 마주하다, 경쟁에 직면했어요. From newer forms of transportations. 뭐로부터? 더 새로운, 더 새로운 형태죠. 어떤 형태? 운송의 형태예요. 과학이 발전하면서 옛날에 열차만 있었는데 이제 열차 말고 막 생겨나는 겁니다. Today, 오늘날, 이런 건 수식어입니다. Millions of 하면은 수백만의, 수백만의 사람들이, 수백만의 사람들이 own automobiles. 뭘 갖고 있어요? 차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뭐 기차 타고 여행 잘 안 가잖아요. 차 갖고 다니죠. 버스들이요. 예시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기차가 운송수단 옛날에 일 등이었는데 이제는 다양한 경쟁들이 있다. 첫 번째 예시는 뭐였어요? 차였습니다. 두 번째는요, 버스네요. 버스가 제공해 줍니다. 또 뭘 제공해 주냐면 비싸지 않은 그런 서비스를 제공해 주죠. Between cities, 도시들 간에. 도시들과 도시들 사이를 왔다 갔다 할 때 이제 버스 타고 다녀도 돼요. 다음, 어, 이번에 항공기입니다. 삼 번이네요. 항공기들이 provide quick transportation, 빠른 운송을 해줄 수 있죠. Over long distance, 아주 먼 거리를요. 자, 이런 도전들이 있었어요. The result, 그 결과는 has been. 독해 팁입니다. 만약에 독해하다가 has been이 나온다. 그러면 is라고 생각하세요. 물론 여러분들이 이제 시제를 잘하면, 시제 처리를 잘하면 굳이 이렇게 생각 안 해도 되는데 아직 막 have been, has been 이런 게 어려우시면 has been은 is로 보고 빠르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have been 같은 경우는 are처럼 보고 넘어가시면 돼요. 독해할 때는 has been을 is 처리, have been을 are 처리하면 됩니다. 결과는 is 뭐냐면 a sharp drop. 됐어요? 결과는 is a sharp drop. 엄청난 하락이다. 날카로운 하락, drop. 어디서의 하락? In the use. 사용에서의 하락. 뭐에 대한 사용? 기차, 열차들이죠. 이제 안 타는 겁니다. 왜? 열차 말고 옵션이 많아요. 버스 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비행기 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자가를 이용할 수도 있죠.
Almost all railroads, 거의 모든 열차들이 이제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Serious, 직면했는데 face는 직면하다, 얼굴이 아닙니다. 직면했어요. 아주 심각한 문제에 직면했죠. 근데 그 문제는 어떤 문제? That부터 가로 엽니다. Threaten. Threaten. 문제는 문제인데 어떤 문제냐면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나중에 이번 달에 구문 독해할 때 다 할 거예요. 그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 threaten, 위협하는 문제. 뭘 위협해요? Drive them. Drive them out of business. Drive A out of B 이렇게 하면 조금 어렵긴 하지만 외워주면 좋습니다. A를 내모는 겁니다. B 못하게, B 바깥으로 내모는 거예요. 그들을 out of business, 비즈니스 바깥으로 내모는 겁니다. 즉 파산 상태로 몰아버리는 겁니다. Out of business가 파산하는 거거든요. 그들을 어디로 내몰아? 비즈니스 바깥으로, 즉 파산으로 내몰아 버렸어요. 여기 부분 다시 해석해주면 모든 railroad들은 심각한 문제에 직면했는데 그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 그 열차 회사들이 어떻게 된 거냐? 이 사업 바깥으로, 즉 파산으로 내모는 위협이요. 이제 사람들이 열차를 안 타는 거죠. But 그러나 그러나 they provide, 여기서 they는 또 railroads죠. 열차들은요, 제공해 줄 수 있어요. 뭘 제공해 주냐면요. 낮은 비용에 에너지를 절약하는, 연료를 절약하는 운송을, 낮은 비용에 에너지 절약의 운송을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One gallon of diesel, 디젤 일 갤런이, 디젤 일 갤런, 디젤 연료 일 갤런이 will haul. Haul이 뭔 뜻입니까? 움직이게 하다라는 뜻이요. 우리 하울의 움직이는 성 있잖아요. Haul, 동사로는 움직이다. 디젤 일 갤런이 움직이게 할 수 있는데 about 약, 숫자 앞에 about은 약이란 뜻이에요. 약 four times, 네, 네 배, 네 배를 더 움직이게 할 수 있어요. As much, 많이 움직이게 할 수 있습니다. By as trucks. 기차로 네 배 더 많이 할 수 있어. 뭐보다? As truck, by truck. 트럭보다 네 배 연료 효율이 좋아요. 여기 보면 해석 조금 어렵습니다. 배수 표현입니다. Times를 쓰면 배수 표현이에요. 배수, 배수사. 네 배다. 네 배. 뭐보다 네 배?
열차가 트럭보다 네 배 연료 효율이 좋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In this view, 이런 견해에서 열차들은 are the form, 형태가 되는 겁니다. 어떤 형태냐면 운송의 형태가 돼요. 근데 그 운송의 형태 어떤 형태? That부터 가려주시고요. That has much, 많이 있어. Much 많아. 뭐가 많냐면 to offer, 제공해 주는 게 많아요. 제공해 주는 게 많습니다. 언제? When the world is concerned. 세상이 세상이 뭐에 관심을 가질 때? 바로 saving fuel, 연료 절약에 관심을 가질 때 오히려 이제 뭐 비행기나 자가보다는 열차에 사람들이 관심을 더 갖는다는 얘기죠. 왜? 연료 효율성이 좋기 때문이지요. 가겠습니다. 이 정도는 쭉 한번 해석해 봤어요. 일 번입니다. 해석해 보세요. Trains have lower fuel efficiency than trucks. 열차가 가지고 있다 더 낮은 연료 효율성을. 뭐보다? 트럭보다. 이건 상식적으로 틀린 말이죠. 연료 효율성은 열차가 훨씬 높습니다. 네 배 높다고 얘기했어요. 낮은 연료 효율성이 아니에요. 높은 연료 효율성이죠. 이 번 Railroads first appeared. Railroad는 처음으로 나타났다. 뭐로서 나타났습니까? 운송의 방법으로 나타났습니까? 천구백 년대 초기에 railroad가 나타났어요? Railroad에 뭐가 나타났어요? 적들이 나타났다 그러지 않았나 아까? 천구백 년대에 있는 부분이 어디 있었죠? 바로 여기입니다. 천구백 년대 초기에 railroad가 나타난 게 아니라 경쟁을 직면한 겁니다. 경쟁, 즉 이 천구백 년대 초기 이후로는 railroad가 나타난 게 아니라 자가 혹은 비행기 혹은 뭐 이런 버스 이런 것들이 나타난 것이죠. 이 번 탈락. 삼 번 해석해 보세요. Railroad는 극복할 수 있습니다. Overcome. 뭘 극복할 수 있어? 비즈니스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By 뭐 함으로써? By ing 하면 뭐뭐 함으로써. 줄임으로써, 그들의 운용비를 줄임으로써, 운용비를 줄임으로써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는 말은 아예 언급이 안 돼 있어요. 운용비 얘기 아예 없었습니다. 이런 거 낚시질 조심하십시오. 사 번 열차들은 should be replaced, 교체되어져야 합니다. 이런 얘기도 없었어요. 그냥 현상만 쭉 얘기했을 뿐이지 열차들이 뭐 다른 운송수단을 교체되어져야 한다 이런 작가의 주장도 전혀 있지 않았습니다. 오 번 열차들은 직면했습니다. 경쟁에. 그대로 썼네요. From 다른 종류의 운송수단. 예를 들면 아까 세 가지 얘기했었죠. 자동차 일, 비행기 이, 버스 삼. 순서는 뭐 크게 상관없습니다. 세 가지요. 답은 오 번입니다. 하나만 더 할게요. 시간상 딱 하나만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독해는요. 어, 진도가 정해져 있지 않아서요. 할 수 있으신 분들은 계속 하세요. 제가 뭐 세 개 풀었다고 해서 세 개만 여러분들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는 더 할 수 있어. 난 더 읽어보고 싶어. 그러신 분들은 그냥 다 풀어버리세요. 그러면은 다 풀면 이게 지금 사십 지문이거든요. 그 다음에 뭐 하느냐. 저한테 오세요. 그러면 제가 계속 드릴게요. 지문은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기다려줄 필요는 없습니다. 수업은요, 최소한이에요. 우리가 뭔가 일어나가는 것에 대한 최소한이고 남들을 우리가 굳이 기다려줄 필요는 없죠. 특히 영어 과목에서는 갈 수 있으면 더 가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clears throat> 오 번 가겠습니다. 대신에 꼼꼼하게 복습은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문제 맞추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독해 그냥 문제 하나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은 글을 읽는 연습하는 겁니다. 이커머스가 주어입니다. 컴마 ing가 나오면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하면서 묶어야 돼요. 여기까지 묶어줍니다. 이렇게 주어와 동사 사이에 양옆에 쌍콤마가 찍혀 있으면 무조건 수식어로 묶어주세요. 얘는 그냥 수식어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커머스가 주어고요. is가 동사잖아요. 묶어주십시오. 사용하면서. 사용하면서. 전자상 거래라는 것은 정보 기술을 사용하면서 is, 이다. 빠르게 growing, 증가하고 있는 방식이다. 뭐 하기 위해서? 사업하는 방식이다. Do business. 이커머스라는 것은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뭐 산업 방식이다. 사업 방식. In this approach to business. 이런 접근에서, 어떤 접근? 사업에 대한 접근에서, 이 이커머스의 사업 접근에서 회사는요, or person, 사람이나 아니면 회사는 웹사이트를 만들죠.
어디에? 인터넷에 웹사이트를 만듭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sell, 팔기 위해서. 팔기 위해서 혹은 사기 위해서 상품 혹은 서비스를요. 웹사이트를 만들어요. 이커머스에 대한 설명이네요. 그냥. 그들은요, 광고합니다. Advertise. 뭘 광고하냐면 그들의 상품을요. Through link, 링크를 통해서. Through link를 통해서. 다른 사이트의 링크를 통해서 자신의 상품을 막 광고하죠. 이커머스의 형태입니다. They also develop. 그들은요, 또한 만듭니다. 발전시키고 개발시키고 만들어요. 발전시키다 개발시키다가 물론 develop이지만 최대한 독해를 잘하려면 중의적인 것으로 외워주면 어디에나 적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develop도 개발하다가 맞지만 그냥 만들다로 해도 돼요. 그들은 뭘 만드냐면, 그리고 뭘 사용하냐면 안전한 방식이죠. 어디에? 인터넷. 인터넷의 안전한 방식을 사용해요. 뭐 하기 위해서? For people, 사람들에게 to buy things. 이런 물건을 구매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안전한 방식을 사용합니다. 컴마 ing, 컴마 ing 사용하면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면서, 뭘 사용하면서? Credit card를 사용하면서 이런 안전한 방식들을 다 제공해줘요. 그냥 설명글인데요. 그죠? 인터넷 이커머스에 대한 설명글이었습니다. 사람들은요, 어디서나 in the world, 전 세계 어디서나 can find, 찾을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를요. 그리고요, 결심할 수, 결정할 수 있어요. 뭘 결정합니까? If they want to buy. 뭐뭐인지 아닌지. If는 만약 말고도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이걸 원하는지 안 하는지 지들이 뭐 할 수 있다? 확인해 볼 수 있다. 결정해 볼 수 있다. Buy the products or service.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할지 안 할지를 자신이 결정해 볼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나. 당장 우리도 브라질에 있는, 세계 반대에 있는 이 브라질에 있는 상품을 살 수 있어요. 인터넷을 통해서. 이게 인터넷 이커머스의 장점이죠. 보기가 없네요. 보기 오 번 문제 풀고 끝내겠습니다. 일 번. Caution is needed when using credit card. Caution, 조심이 필요되어진다. 주의가 필요되어진다. 언제? When using, 사용할 때. 뭘 사용할 때? Credit card 사용할 때, 신용카드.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주제는 그냥 이커머스가 어, 지금 많이 흥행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죠.
The application of information technology is expanding. 정보 기술의 적용이 확장하고 있다. 정보 기술의 적용이 확장한다. 정보 기술이 필요하긴 하지만 이커머스가 핵심 소재입니다. 이커머스가 없으면 주제가 될 수 없어요. 삼 번 People should pay attention to security. 사람들은 pay attention, pay attention to 집중해야 됩니다. 어디에? 안보, security 하면 안보예요. 안보에 집중해야 된다 이런 얘기 없었습니다. It costs a lot. 비용이 많이 듭니다. 웹사이트 만드는데 비용이 많이 든다 이런 얘기도 전혀 언급되어 있지 않아요. 새로운 형태의 internet based commerce, 이게 바로 이커머스잖아요. Internet based commerce의 이 새로운 형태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답 몇 번입니까? 오 번 가겠습니다. 네 지문을 하려고 했는데 시간상 우리는 오늘 세 지문밖에 못했고요. 나중에 독해는 남은 지문들을 집중적으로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숙제입니다. 자, 숙제는 일 번 어휘 제일 중요합니다. 일에서 칠인데 어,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었죠. 근데 생각보다 많이들 못 외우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팔에서 십사입니다. 이번에 꼭 잘 외워갖고 오시고요. 제가 아까 확인해 보려고 했는데 어, 다음 시간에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팔에서 십사 꼭 외우시고요. 시험은 아까처럼 단어 뜻에 아는 단어, 모르는 단어, 그리고 단어장까지 꼭 챙겨 오십시오. 뭐 다이소 같은 데 가면은 뭐 천 원이면 사잖아요. 단어장 준비 해갖고 옮겨가는 것까지. 두 번째는 문법, 우리 오늘 명사 배웠습니다. 명사 문제 풀기. 세 번째는 구문 독해는 제가 일부러 오 번부터는 다 안 풀었어요. 구문 독해 챕터 이 해석해오기. 마지막 사 번 독해는 그냥 복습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어떻게 해석했고 답을 찾는 것보다는 지금은 그냥 해석 연습. 이렇게 숙제로 해갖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